자, 칠백팔십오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x가 영과 파이 사이에 있을 때 함수 에프엑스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합니다. 근데 에프엑스의 형태를 보니까 내가 바꿀 수 있는 게 두 개나 있죠. 그럼 사인 제곱과 더하기 일이고 여기 있는 코사인 이분의 파이 빼기 x는 삼각함수의 각의 변환에 의해서 그냥 사인 x가 되겠어요. 그래서 사인분의 사인 제곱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계산해 주게 되면은 사인분의 이 곱하기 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분의 일이 되면서 이 sin x 더하기 그 다음 sin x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를 보면은 이렇게 분수 형태를 더했을 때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면은 머릿속에 산술기하 평균이 떠오를 거예요. 고등하에서 배웠어요. 산술기하 평균을 머릿속에 한번 의심을 들어보시고 영과 파이라는 각을 보면은 코사인이라는 값이, 아, 사인이라는 값이 영에서부터 파이까지 이렇게 그려지겠죠. 양 끝에 등호가 없다는 게 포인트예요. 그럼 여기에 나오는 사인의 범위는 어떻게 되느냐? 영보단 커야 되고 일보단 작거나 같아야 돼. 여기에서 요 사인과 요 사인이 영보다 크다고 합니다. 그런 말은 이 전체 영보다 크고 얘도 영보다 커요. 즉 양수 두 개를 더한 거에 최소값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 제 마음 놓고 산술기하 평균을 써보면 되겠죠. 그래서 얘네 둘을 곱할 거니까 안에가 이로 돼서 이 곱하기 루트 이가 이 함수의 최소값이 되겠습니다.